온누리 교회와 함께 걸어온 30년을 한번 점검을 해봐라. 걸어온 30년. 아, 나는 온누리 교회 와서 복음, 각인, 뿌리, 아, 체질화가 돼서 감사하구나. 그래서 나의 운명이 바뀌어졌구나. 그러면서 아, 온누리 교회와 함께 내가 지금 언약의 여정 속에 흐름이 있는 것이 감사하구나. 흐름이 있는 감사하구나. 그러면서 여러분이 걸어온 30년, 아, 내가 그래도 모자라고 부족하지만은 복음을 따라갈 수 있어서 내가 제자가 된 것 감사하구나. 걸어온 30년. 그리고 또 내가 렘넌트를 키울 수 있어서 감사하고, 내가 렘넌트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구나. 이거 한번 생각해봐요. 자, 이렇게 진짜 오늘 되게 기분 좋은 거 있어요. 뭐 다른 건 다 떠나서 우리 이재남 장로님이 다시 돌아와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예. 그 기쁨이라는 말로 표현을 못해요. 뭐 새신자들 많이 오시고 하지만은 저 이재남 장로님 진짜 우리요 장안동 예배당 사놓고요 초창기 때요 우리 교회를 살리는 장로님이에요. 우리 교회 이자 못 냈을 때 장로님 손수 돈 빌려갖고 여러분 초창기 때 장안동 예배당 샀을 때 여러분 우리 제일 어려울 때 제일 그 당시에 교회 재정을 앞장서서 도왔던 장로님 이재남 장로님이에요. 예, 그때 뭐 생활이 뭐 여러분 넉넉한 것도 아니었거든요. 근데 이재남 장로님의 특징은 뭐냐 그러면 뭐든지 교회 일을 계산 않고 해요. 그러니까 맨날 보면 제가 이렇게 보면, 그런데 하여튼 보면 이렇게 그 응답을 잘 받더라고요. 그리고 또 이재남 장로님의 특징이 뭐냐 그러면 보면 아멘을 잘해요. 아멘을. 그리고 이재남 장로님, 장미영 장로님하고 누굽니까? 우리 에? 금방 내가 생각이 안 나. <laughs> 이거 이제 에? 전선주 권사님, <laughs> 전선주 권사님 이분들만 있으면요 이렇게 굉장히 힘이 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이렇게 마음에 딱 생각이, 아, 제가 지나온 우리 교회가 걸어온 30년 가운데 아, 우리 이재남 장로님이 있었구나.
참 감사하구나. 그리고 너무 내가 오늘 반가워가지고요. 오늘 장로님 오늘 내가 다 교회 일일이 모시고 다니면서 내가 인사 다 시켰어. 그래서 이렇게 교회가 맺는 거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들의 피와 땀이 섞어진, 장로님 깜짝 놀래요. 와 보시고 이렇게 좋은 장소에. 에? 그래서 내가 야, 그러면서 저거가 하는 말이 그 같이 이제 우리가 기도 제목 잡기를, 장로님, 에? 우리 앞으로 걸어갈 30년 함께 합시다. 걸어갈 30년 함께 합시다. 아, 너무 이렇게 가슴에 오늘 만났더만 눈물이 날라 그러더라고. 참 감사하구나. 근데 이제 보니까 얼굴이요, 그래도 많이 안 늙으셨어요. 그 얼굴에 이렇게 그래도 아주 이장 장로 생각이 젊거든요. 참 감사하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졌어요. 그래서 저에게 걸어온 30년은 여러분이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진짜로 우리 정말입니다. 제가 보면 뭐 여러분들 저하고 만난 지 오래됐잖아요. 오래됐는데 정말 우리 온누리 교회가 여기까지 서기까지 여러분 우리 걸어온 30년 우리 교회가 다른 거 안 하고 이것만 했어. 뭐 프로그램도 안 하고 뭐 기도원도 안 가고, 그렇다고 여러분 금식도 한 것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대한민국의 1%의 축복을 받은 교회가 온누리 교회거든요. 걸어온 30년. 29년, 29주년이니까 그런 30년이잖아요. 그러잖아요. 오, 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 걸어온 30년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뭐지? 찾아봐야 돼요. 걸어온 30년 동안 내가 감사할 것은 아, 온누리 교회가 있어서 감사하구나. 옆에 우리 장로님이 있어서 감사하구나. 권사님이 있어서 감사하구나. 아멘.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요, 걸어갈 30년입니다. 걸어갈 30년은 무슨 교회와 함께? 무슨 교회와 함께? 온누리 교회와 함께. 왜냐? 온누리 교회가 내 인생의 축복의 통로니까 그렇다. 축복의 통로. 축복의 통로니까. 우리 이렇게 교인들이 여러분들 알아야 될 게 있는데 그 뭐냐 그러면요, 세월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여러분 인생 사는데 교회가 나에게 어마어마한 배경이 돼요.
이런 말할 수도 없습니다. 근데 그 배경이요, 여러분이 온누리교회에 와가지고 여러분이 교회당을 건축하고 이 자리에 여러분 앉아있는 것만으로도요, 여러분들 교회가 어마어마한 축복의 통로가 되고 여러분들의 배경이 되는 겁니다. 제가 이번에 이렇게 어제 우리 그 이모 그 사진 한번 띄워봐요. 내가 휠체어 타고 찍은 사진. 방송실에 아무도 없어요? 우리 고모입니다. 고모. 제가 저를 있게 만든 우리 고모예요. 중학교 때 제가 태풍이 불어갖고 집에를 못 가요. 그러면 내가 우리 선생님, 담임 선생님 집에서 자고, 또 어떨 때는 뭐 이틀 3일 태풍이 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한테도 하루 종일 밖에 못 자. 그러면 우리 고모가 학교까지 날 데리러 와요. 그러고 이제 나를 데리고 우리 고모 집에 가서 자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침에 이렇게 내가 학교로 가면 도시락을 싸갖고 내 학교까지 와. 예? 그럼 원래 예수 안 믿었거든요. 근데 어느 날 보니까 내가 가서 복음을 전했는데 교회를 다니는 거예요. 아, 그래 이번에 우리 고모 아들, 유일하게 아들이 하나인데 딸이 5명이고 아들이 하나인데 그 아들이 이번에 결혼해, 수원에서. 그러고 제가 어제 갔더니 나를 보자마자 막 볼을 만지면서 우는 거야. 그러면서 나보고 하는 말이 뭐라 그런 줄 알아요? 왜 이제 왔냐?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김 목사님 너무 보고 싶었다고요. 왜 이제 왔냐? 내가 가슴이 뭉클했어요. 하루도 안 빼고 우리 교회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기도한다고. 아, 어제 그러는데요. 야, 참 감사하더라고요. 이렇게. 예? 그러고 이제 우리 고모 그 딸들이 한 5명이거든요. 5명. 5명이 보니까 이번에 다 교회 다녀. 예. 그래가지고 다 나보고 하는 말이, 아유, 그럴 때 내가 이제 태풍 불고 그러면 우리 고모 집에 자고 그러면 같이 밥도 먹고 같이 우리 형제처럼 지냈거든요. 아, 내가 어느 날 교회 안 다녔다니까 다요. 아, 내가 중학교 때 잠깐 스쳐간 집이지만은 흑암이 꺾어져가지고 다 교회를 다니더라니까. 나 그걸 보면서요, 야, 걸어온 30년 이 속에 나의 모든 흔적이 다 있구나. 여러분들도 아무것도 아닌 것 같는데 한번 지나온 30년을 점검해봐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에게 응답 주신 거 너무너무 많습니다. 아멘. 그럼 앞으로 걸어갈 30년 여러분, 아, 교회가 축복의 통로구나. 그러면서요, 보세요. 제가 왜 이 봉화산 캠프를 제가 시작하자 그러면 그 사진 좀 띄워봐요. 그 봉화산 법장사 그 다음은 띄워봐요.
이 앞줄날 보냈잖아 내가. 그 찾아놔요. 찾아놔. 넉넉하게. 야단치면 안 되니까. 찾아놔. 아, 나왔어요? 자, 이거 한번 봐봐요. 코로나 때문에요. 이 신문에 나온 거예요, 이거 지금. 코로나19 확산으로 작은 교회 예배 중단이 급증했대요. 지금 작은 교회들이 살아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에? 지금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이 신문에 나온 거라니까요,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이 그래도 우리 온누리 교회는 영향이 없는 게 뭐냐? 여러분, 복음 위에 세워진 교회잖아요. 그리스도 위에 세워진 교회니까 반석 위에 세워진 교회잖아. 그리고 코로나 와도 영향 없다고요. 아멘. 그러면서 우리가 여러분 걸어갈 30년, 이 30년을 우리는 하나님이 봉화산과 함께 가야 돼. <laughs> 아멘. 근데 봉화산이 어떤 산이냐? 한번 띄워봐요. 또. 아니, 저 사진 한번 내 사진도 하고. 아, 이거는 이제 제가 이렇게 이어폰 꽂고 늘 산 탈 때 제가 메시지 들으면서 봉화산 여러분 그 중턱에요. 가서 보니까 산림욕 하는 데가 있어요. 그건 진짜 좋더라고. 나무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 산림욕 하는 길을 딱 걸으면 완전히 케어가 돼요. 너무 감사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한번 폼 한번 잡아봤어요. 그리고 또 한번 남겨봐봐요. 이거는 지금 봉화산 정상 산당이잖아, 산당. 에? 이거 보니까 문화재더라고, 문화재. 문화재인데 내가 알기로 요 중랑구청장이 영안교회 장로님으로 알고 있거든. 근데 여기서 그 고사 지내는데 제일 앞장선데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뭐 이거는 말할 것도 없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한번 남겨봐봐요. 또 남겨봐요. 사람들이요, 봉화산 올라갈 때 저기에서 다 손 비비고 돌을 하나씩 올려놓고 가. <laughs> 완전 여기 보니까 여기가 완전히 저 우상단지더만. 어? 저기 봉화산이 이래요, 봉화산이. 그래서 봉화산이 완전히 이런 귀신 문화, 흑암 문화, 우상 문화가 사도행전 완전히 13장, 16장, 19장이요. 이걸 여러분 바라보면서 저 가슴속에 얼마나 여러분 그 봉화산에 대한 한이 맺혔었겠어요. 올라갔다 내려오면서 복음 가진 목사인데 예? 아, 이 봉화산의 귀신 문화, 흑암 문화, 우상 문화를 꺾어야 되겠구나. 그래서 저 가슴 속에 담긴 거예요. 아, 봉화산 캠프는 전도는 아무나 못하는 거구나. 우리 교회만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래서 우리가 발바닥으로 밟자. 그러면 결국 흑암이 꺾어지면 하나님이 이 지역에 예비된 제자들을 앞으로 걸어갈 30년 관계 우리 교회에 붙일 거야, 아니야. 여러분, 이 믿음이 내 마음속에 들어졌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그러면요, 우리가 걸어갈 30년 동안 온누리 교회와 함께 해야 될 거는 뭐냐 그러면요, 히브리서 9장 22절, 히브리서 9장 22절. 여러분, 교회는 내 인생의 운명을 바꾸는 장소예요. 그 다음에 우리 사무엘상 2장 8절, 사무엘상 2장 8절에 보니까 교회는 내 인생의 실패를 여러분 성공으로 바꿔주는 장소입니다. 그리고요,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 요한복음 7장, 요한복음 7장 우리 37절에서 38절, 교회는 내 영혼을 치유하는 생명수가 흐르는 곳이 교회예요. 영생수, 생명수, 오아시스. 내가 여러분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여러분 현장을 살아가거나 직장생활하고 사업을 하는데 내 인생에 오아시스가 흐르게 하는 것이 바로 여러분 교회입니다. 교회. 그래서 교회는 여러분 주일날 말씀을 받고 한 주간 동안 여러분 현장에서 승리하도록 나에게 영생수의 물을 마시게 하는 거, 그게 교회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이 뭐냐 그러면요, 요한복음 14장 27절, 요한복음 14장 27절, 내 인생을 여러분 평안으로 인도하는 게 교회예요. 그리고요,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요, 누가복음 7장 47절, 내가 인생 살아가면서 응답을 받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시편 128편 우리 1절에서 4절에 교회는 그래서 내 인생에 여러분 축복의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요, 히브리서 4장 16절, 히브리서 4장 16절에 보니까 여러분, 교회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는 것입니다. 필요, 나에게 필요한 것을. 그래, 여러분 다 종합병을 가지고 교회 왔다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치유받아서 여러분들이 다 사역자가 됐잖아요. 감사하잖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 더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이사야 40장 31절에 여러분 꼭 기억해야 돼요. 뭘 기억해야 되느냐? 그러면요, 여러분 교회는 나의 영적인 충전소입니다. 영적 충전소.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또 기억해야 될 거는 뭐냐? 그러면요, 여러분 마태복음 11장 28절, 나의 영적인 쉼을 얻는 장소가 교회가 돼요. 영적인 쉼을 얻는 장소. 영적인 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 다 내게로 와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일주일 동안 세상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여러분 진짜 교회 와서 영적인 쉼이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게 뭐냐? 영적인 평안함, 영적인 쉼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 교회 생활을 잘하려고 하지 말고 복음적인 시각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중요해요. 자, 이런 것들이 돼야 여러분 교회가 해야 될 거야. 교회는 다른 거 안 해도 돼요. 뭐 프로그램, 뭐 좋은 일, 착한 일 그런 거 조금 조금 덜 해도 돼요. 교회는 누가 말하고 해도 그리스도 일만 해야 돼요. 교회는 진짜 여러분 그리스도의 일만 해야 되거든요. 그리스도의 일을 하면서 여러분 우리는 걸어갈 30년을 가야 돼요. 그 그리스도의 일이 뭡니까? 바로 우리가 복음 전하고 전도하고 우리 선교하고 여러분이 제자가 되고 여러분 렘넌트들을 키워나가서 자꾸 여러분 무너지지 않는 여러분 플랫폼을 짜야 되거든요. 237 나라의 플랫폼이 뭐냐? 그리스도의 일을 여러분 하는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이요, 진짜 가슴 속에 아, 그렇구나, 앞으로 걸어갈 30년 내가 그리스도의 일만 하면서 가야 되겠구나.
저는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가슴속에 많이 와닿는 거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항상 기도할 때 제가 이번에도 이렇게 우리 ORC 그 방향을 놓고 기도하는데요, 하나님이 나한테 그 Remnant에 대한 장기 결석하는 Remnant에 대한 한을 주시더라고. 그래서 아, 장기 결석하는 우리 Remnant를 살려야 되겠구나. 근데 이제 이번에 ORC에 아마 장기 결석한 Remnant가 일어나는 역사 일어날 거예요. 그게 뭐냐 그러면 제가 오늘 이재남 장로님이 딱 만나면서 아, 먼저 응답을 주셨구나. 아, 먼저 응답을 주셨구나. 우리가 하도 안 하니까, Remnant 사역을 안 하니까, 에? 하나님이 먼저 응답을 주셨구나. 가슴속에 딱 담겼어요. 저는 우리 교사들에게 꼭 부탁을 드리고 싶은 거 있어요. 주일학교, 중고등부, 대학 청년 우리 교역자들 사역을 잘하려고 그러면 안 돼요. Remnant가 가슴속에 담겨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사역이 돼요. 저도 뭐 이렇게 Remnant 해도 처음에는 가슴에 안 담기더라고. 근데 제가 우리 가해민회를 키울 수가 없었어요. 우리 집사람이 아파갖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면서 하나님이 키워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기면서 가해민회가 응답을 받아가더라고. 그러면서 제가 가슴속에 더 Remnant가 가슴속에 담겼어요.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세상에 제일 목사 가운데 불쌍한 목사가 어떤 목사인 줄 알아요? 영혼을 사랑하지 않는 목사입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목사가 영혼을 사랑하지 않으면요, 그 목사의 근본이 깨진 거예요. 자, 우리 Remnant 교사들, 여러분, Remnant 교사인데 Remnant가 가슴속에 안 담겨요. 그러다 보면 주일날 여러분 Remnant들을 만나는 것이 전부 다 거칠해요. 형식적이라고요. 그런 사역이 안 되게 돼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 주일학교를 살려주십시오. 제가 기도를 했어요. 진짜로. 주일학교를 살려주십시오. 주일학교가 살아야 중고등부도 살고, 주일학교가 살아야 청년대학부도 살지 않습니까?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그래 기도를 했더니 우리 조미경 권사님이 나한테 찾아왔어요. 찾아와갖고 목사님, 내가 주일학교 교사를 하겠습니다 그러더라고. 잘하거든요. 왜냐? 자, 조미경 권사님이 주일학교 잘하거든요. 영지, 영주, 영수를요 꼼짝 못하게 만들어놨어요. 그러고 내가 보니까 영주, 영지, 영수가 예배 잘 드는 거 있어. 뭐냐? 어렸을 때 예배 안 드리면 밥도 안 주고 그랬을 것 같아, 내 생각에. 어? 그거 맞지? 지금 오케이도 오케이 지금. 어? 그런데 그것만 했겠냐? 얼마나 기도했겠냐?
그렇잖아요. 내 자식인데. 그래도 어느 정도 복음이 들어갔기 때문에 지금 안 뛰쳐나갔지. 무조건 율법이었으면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뭐 진범이 장로님이 품었겠지. <laughs> 에? 진범이 장로님이 품었겠지. 여러분, 렘넌트는 진짜 가슴에 담겨야 돼요. 제가 보니까 다락방 사역하는 사람들도요, 여러분 영혼이 마음속에 담겨야 다락방이 돼요. 사역자가 된다니까. 한 영혼에 한 영혼의 그 여러분 울부짖음이, 한 영혼 한 영혼이 여러분 지금 불신자 상태에 빠져서 지금 여러분 우울증, 재앙, 저주, 고통, 불면증, 여러분 영적인 상태 12가지 문제 속에서 여러분 진짜 신음하는 것이요, 내 귀에 들려버려야 돼요. 그래야 사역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번에 ORC는 여러분 우리 다 함께 우리 걸어갈 30년을 디자인하자. 그게 이번에 ORC다. 그래서 이번에는 다 함께 가자. 아멘. 그래서 뭐 오늘 오후 예배 오신 여러분들은 이번에 ORC 다 함께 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멘. 목사님 함께 가고 싶는데 진짜 이렇게 나는 시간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 여러분 뭐 등록해놓고 또 좀 빠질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목사님 나는 함께 하고 싶은데 도저히 돈이 없습니다. 그런 사람은요, 제가 한국은행에 있거든. 나한테 찾아오세요. 아니 진짜로 내가 대드리겠습니다. 아니 정말이라니까요. 여러분들 뭐 은혜 받는데 내가 뭐 여러분 못 대주겠습니까? 에? 아 왜 자꾸 쳐다봅니까? 내가 돈 없게 보입니까? 그거. 아 진짜. 그래가지고 여러분 그 이번에 ORC는요, 우리가 진짜 우리 장기 결석하는 우리 렘넌트들 살리고 걸어갈 30년을 디자인하는 그러한 우리 ORC가 됐으면 좋을 것 같다. 아멘. 자, 그러면서요, 결론으로, 자, 여러분이 날마다 날마다 기도를 할 때 뭐 놓고 기도하죠? 뭐 달라고 기도합니까? 에? 달라고 하는 기도보다도 우선적으로 해야 될 기도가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분별력을 주십시오. 영적 분별력. 그리고 내가 기도할 때 꼭 해야 될 기도가 있어요. 그게 뭐냐? 하나님 진짜 성령 인도를 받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꼭 여러분이 기도할 때 여러분 기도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그러면 주와 부를 구분하게 해주십시오. 주와 부. 다시 말하면 먼저 할 것, 나중 할 것, 이거 구분하게 해주십시오.
신앙생활요, 여러분 이것만 돼도 신앙생활 잘 될 수 있어요. 뭐든지 일을 하려고 그러지 말고 교회 일을, 저는 이렇게 지금까지 목회하면서요, 항상 여러분 교회 안에 문제는 재정부하고 주방에서 다 생겨요. 저는 그거 알거든요. 그래서 우리 재정부일수록 더 많이 은혜를 받아야 되고, 주방에서 중요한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여러분 더 많은 영적 분별력을 가지셔야 돼요. 그래야 예를 들어서 생각해 보시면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웠다 그러면 전도 선교를 할 수가 없어요, 교회가. 또 교회가 여러분 재정에 주방에서 자꾸 말을 만들면요, 제가 여러분 전도 선교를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교회가 재정적으로 어려워가지고 여러분 한번 보세요. 부목사님들 사례비를 못 준다. 그러면 부목사님들 내보내면 되겠죠. 근데 중요한 거는 부목사님들 내보내면 누구가 죽느냐? 우리의 자녀들이 죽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그러면 결국은 내가 손해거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제가 기도하면서 만든 것이 부교역자 헌금을 맺는 거예요. 우리 부교역자들 사실 다 해가지고. 아멘. 그렇잖아요. 그래서 하여튼 제가 우리 부교역자들한테 이야기하는 게 뭐냐 그러면, 어떻게 하든지 교회 복사용지 하나도 아껴 써라. 예? 지금은 우리가 교회를 살려야 될 때니까. 그런데 이제 감사한 거는 뭐냐 그러면, 우리가 사실은 이제 이쪽으로 지금 1년 이사 온 지 1년 됐잖아요. 1년 됐는데, 제가 진짜 이쪽으로 와갖고 제일 부담된 것이 뭐냐 그러면 인테리어 하는 것보다 양도소득세였어요. 우리 장안동 예배당을 팔아가지고 그거 우리 세를 줘가지고 양도소득세 그게 그렇게 내 가슴에 무거운 짐이 됐어. 근데 그거 다 해결했잖아요. 그리고 1년 동안 아직까지는 하나님 은혜로 재정적으로 아직 어려움은 없어요. 아직까지 코로나 와도. 근데 앞으로가 더 문제거든요. 아멘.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 그러니까 재정부에서는 어떻게 하든지 재정을 좀 적게 지출하려고 지금 몸부림을 칩니다. 교회 전체를 이끌어 가야 되니까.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럴수록 영적 분별력을 좀 가져라. 그리고 성령 인도를 좀 받고 주와 부를 정확하게 구분해라. 그러면 진짜 하나님 앞에 여러분 축복받는 사람 되거든요. 여기에 승리하는 그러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 걸어갈 30년 온누리교회와 함께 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서밋으로 다민족으로 치유로 하나님 걸어갈 30년을 디자인하는 이분의 ORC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